뻐꾸기는 산란철이 되면 굉장히 바빠집니다. 뻐꾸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4월에서 5월경 뻐꾸기들이 움직이는 걸 보면서 산란기가 됐다를 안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활발해진답니다. 알 낳을 둥지를 찾느라고요. 다른 새들은 둥지를 만드느라 바쁜데 뻐꾸기는 다른 새의 둥지를 찾는 거예요. 뻐꾸기는 자기 둥지에 알을 낳지 않습니다. 자그마한 새의 둥지들을 찾아다닙니다. 뻐꾸기 암컷은 한꺼번에 12개에서 15개 알을 낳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찌박이나 또는 멧새, 노랑때까치, 개개비 이런 자그마한 새들의 둥지를 찾아다니면서 알을 낳은 둥지를 노립니다. 그리고는 암컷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얼른 들어가서 알 하나를 밖으로 물어내 던져버리고 자기 알을 하나 싹 낳습니다. 두 개도 안 낳습니다. 하나만 낳습니다. 왜냐하면 속여야 되니까. 어미새가 들어오면 알이 몇 개인 거를 세보거든요. 대부분 알 낳았을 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구분이 되죠. 왜냐하면 뻐꾸기 새 알은 크고 나머지 멧새나 찌박이는 작아요. 근데 이 찌박이나 멧새가 이 돌아와서 알을 품으면서 개수를 세고 크기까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부화를 하잖아요. 부화를 하면 이 뻐꾸기 새끼 요놈이 아주 나쁜 놈이라 엄마를 닮아가지고 어미가 잠깐 딴 데 한눈 팔거나 또는 먹이를 가지러 가거나 그럴 때 알을 하나씩 밖으로 내 밀어 던져버립니다. 또는 부화한 새끼들을 밀어서 떨어뜨려 버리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자기 혼자 모든 모이를 받아먹으면서 무럭무럭 자라납니다. 약 20일에서 25일 동안 이제 받아먹게 되는데, 그렇게 받아먹는 동안 이 어미새는 열심히 배설물을 치워주고 열심히 먹이를 물어다주고 이 내외가 그렇게 해서 이제 키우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는 다른 새보다 뻐꾸기 새끼가 더 커지는 겁니다. 뻐꾸기가 크니까. 그런데도 그것도 모르고 계속 먹이는 거예요.
다 크잖아요. 다 크면 난데없이 뻐꾸기 어미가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뻐꾹뻐꾹 뻐꾹 그러면서 새끼한테 신호를 보내면 새끼가 언제 우리 엄마가 너였냐고 뻐꾸기를 따라가 버리고 맙니다. 그럼 찌박이나 멧새는 이 새끼들이 어디 갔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으셔서 금방 잊어버리니까 다행이지 살고 싶겠어요. 그래서 못된 사람들, 남을 이용해 등쳐먹는 사람을 보고 뻐꾸기 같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이게 뻐꾸기가 알을 낳아 새끼를 번식시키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뻐꾸기는 아주 그냥 자기만 아는 야비한 동물처럼 보이죠. 그러나 자연의 눈으로 볼 때는 이것이 아주 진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자연의 질서를 지켜가는 모습인 거예요. 그저 자신의 생존을 위한 생육 방식인 거죠. 뻐꾸기는 그렇게 해서 15마리 정도의 그 새끼를 전혀 어려움 없이 길러내게 되는 겁니다. 동물들은 다 자란 후에 자신을 낳아주고 키워준 부모와 치열하게 먹이 경쟁을 하죠. 부모하고도 짝짓기를 위해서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투쟁을 합니다. 심지어 자기를 낳아준 어미를 잡아먹는 동물도 있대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다르죠. 인간은 감사를 알고 감사로 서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감사하는 삶, 이것이 사람과 동물의 차이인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표시이자 감사의 응답인 것입니다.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내가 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나 같은 것을 붙잡아 인도하셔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하고, 그러한 감사한 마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감사 응답의 삶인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고 계세요. 그냥 명령입니다. 너희는 범사에 감사해라. 어떤 일이든 감사해라. 이게 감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를 회복해야 범사 인간다움을 잃지 않게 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부모와의 관계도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온전해집니다.
요즘 젊은이의 남녀들의 사랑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옛날처럼 서로를 위하고 아끼는 사랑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내 것을 만들기 위한 사랑, 내 이익을 추구하는 사랑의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다고 사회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옛날에는 둘이 사귀다가 헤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선물로 줬던 것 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요즘은 내가 너에게 사준 것 해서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쭉 품목을 적어가지고 언제까지 택배로 보내, 그리고 보낸답니다. 그것도 카톡으로. 그리고 그 카톡을 보낸 다음 물건을 받으면 카톡에서 이제 단절해버리는 거죠. 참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짜 현실이 이렇게 바뀌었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 이건 사랑이 아닌 거죠. 이거는 감사한 마음이 없는 이기적인 삶인 거예요. 남녀 간의 삶도 서로가 감사해서 서로가 붙들고 서로가 움켜안고 서로가 함께할 때 이게 진정한 남녀 간의 사랑이 되는데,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이 사랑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온전함을 이룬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배에서 시작됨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배야말로 감사가 가득해야만 하지 않느냐는 거죠. 첫 번째로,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까를 먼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감사함으로 드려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라고 했어요. 제사를 드리려거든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감사로 제사를 드려보고가 아니에요. 드리며 라고 명령했어요. 예배에 감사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그건 예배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제사 드릴 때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라, 그러는 것이 더 좋다, 한번 해봐 라고 권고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감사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려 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감사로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뜻인 거예요. 좀 더 강력하게 말한다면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물리쳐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사 드릴 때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제사가 무엇입니까? 제사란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허락받은 가장 원초적이고 직접적인 자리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 하나님이 허락한 유일한 자리. 우리 인간은요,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게 됐었습니다. 우상과 사탄의 제사에는 이런 인격적 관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성황당이나 이런 데서 정화수를 떠놓고 빈다고 귀신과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나요? 아닙니다. 조상신에가 제사를 드린다고 조상신과 무슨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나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걸 사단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달라야만 하고 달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배하는 사람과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예배의 현장에서 우리와 영적으로 만나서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내 곁에 와 계시며 나와 인격적인 만남을 만나고 계신 거예요. 예배의 본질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만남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이 인격적인 관계의 시작이 바로 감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격적인 관계를 여는 열쇠가 바로 감사입니다. 그동안 베풀으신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하지 않으면 인격적인 관계가 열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는 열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격적인 만남이 빠진 예배는 귀신의 제사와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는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는 예배에 그냥 앉아 있는 겁니다. 정말 아까운 시간을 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로 제사하라고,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인가요? 오늘 본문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는데, 감사란 말은 히브리 말로 토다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게 명사입니다. 근데 이 토다라는 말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를 설명해 줘요.
이 토다란 말은 히브리어 동사 야다에서 온 명사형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야다고 감사는 토다예요. 야다, 토다. 근데 이 야다의 기본적인 의미가 있어요. 야다의 기본적인 의미가 손을 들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기서 감사하다는 말이 파생이 된 거예요. 이것은 아주 쉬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르비딤 골짜기를 지나고 있을 때 뜻하지 않은 적을 만나게 되죠. 아말렉을 만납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를 앞장세워서 아말렉과 전쟁하게 하고 자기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두 손을 들고 함께 기도하죠. 그리고 밑을 내려다 보니까 두 손을 들고 함께 기도했더니 이스라엘 군대가 이겨서 막 아말렉을 물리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가 싶어 손을 내렸더니 어이구 뭐이나 아말렉이 또 막 밀고 들어와 이스라엘이 도망하는 거예요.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밀고 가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밀고 들어와요. 점점 손들기가 힘들어지고 아파 죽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두 손을 붙듭니다. 모세의 손을 붙들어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해요. 결국은 승리하지요. 이 승리를 한 다음 모세가 다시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무슨 기도를 했겠어요? 감사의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이 전쟁에서 승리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두 손 들고 기도하였던 그 놀라운 기도가 승리를 이끌어낸 것처럼 이 감사는 승리의 찬양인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든 것처럼 야다는 손을 들어 전력을 다해 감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 민족을 구원해서 감사한 것, 바로 이것이 야다입니다. 이 야다가 명사형으로 토다가 됐습니다. 토다는 바로 손을 들고 중심을 다해 고백하는 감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토다의 의미를 좀 두 가지로 나눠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이 토다의 감사는 첫 번째, 내 체험으로 드리는 감사입니다. 자기의 생활과 삶 속에서 체험한 것을 구체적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한 가지 한 걸 구체적으로. 옛날에 유초등부 부흥회를 다닐 때 부흥회 가면 제가 꼭 물은 게 있어요. 감사한 이야기 막 하고 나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한가요? 아멘. 자, 감사한 걸 얘기해 봅시다. 그러잖아요. 조용해집니다. 자, 감사한 걸 얘기해 봅시다. 자, 생각나는 얘기해 봐요. 평소에 감사하던 거 있죠? 자, 얘기해 봅시다. 이러면 마음 약한 애가 먼저 대답합니다. 거의 첫 번째 나오는 대답이 뭘 것 같으세요? 애들 수준에서.
거의 대부분 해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걸 많이 하더라고요. 뭐 두 번째는 부모님이 있어서 부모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밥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떤 애는 용돈을 뭐 어쩌고 뭐 좀 똑똑한 놈은 좋은 부흥 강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는 애도 있어요. 이야, 그건 아주 뭐 앞으로 될 아이예요, 될 아이. 근데 그 수많은 애들을 만나면서 진실되게 속에서 우러난 감사를 하는 아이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왜요? 평소에 주님과 깊은 관계 속에 감사하며 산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삶 속에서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하나님, 이걸 갖고 있던 아이는 대답을 할 때도 달라요. 그런데 그 생각 없이 그냥 내 받아만 먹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울고 받아 먹고 울고 받아 먹고 해서 고마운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흥에 대답하는 것이 내 똑같습니다. 숙제하듯이 머리를 짜내서 대답을 하거나 어디서 들었던 것들이나 아니면 읽은 것들을 총동원해 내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이런 감사는 토다가 아닙니다. 손을 들고 드리는 가슴에서 우러난 감사, 이것이 토다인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이 아이들처럼 감사 제목을 찾느라고 고민하고 계시진 않는가요? 거창하고 형식적인 감사를 드리려고 애쓰고 계시진 않나요? 아닙니다. 체험에서 우러난 자그마한 것이라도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감사, 이걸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생생한 감사, 살아있는 감사를 드려야 하는 거죠. 그것이 토다입니다. 두 번째 토다는 고백으로 드리는 감사입니다. 토다는 때로는 고백한다는 뜻으로 쓰이기도 했는데, 여기서 고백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사도신경을 암송할 때 보면 하나하나 구체적인 신앙의 고백을 기록해 놓은 것처럼 감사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걸 말합니다. 그냥 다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걸 연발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구체적인 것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차가 고장나지 않고 달려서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는 것. 오늘 차가 고장났는데 마침 자전거를 탈 수 있어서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는 것. 이 자그마한 것들 하나하나가 정말로 구체적으로 고백되는 걸 말합니다. 시편 100편 4절 상반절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라고 했고, 또 시편 95편 2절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라 했어요. 토다로 그 앞에 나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 하나님과의 만남의 문을 들었을 때 반드시 토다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그럼 토다, 내게 진정한 감사를 가지고 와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깊이가 더해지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더 깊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감사의 고백이 너무 막연하고 형식적이고 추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보다 구체적이고 세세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 고백할 수 있는 자그마한 진정한 고백의 감사, 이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배를 통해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 걸까요? 토다가 구체적인 감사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 걸까요? 성경 전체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현재까지의 감사입니다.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감사의 제단을 쌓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돌을 취해서 미스바와 센이란 지역 사이에 돌을 세워놓고 그 돌을 에벤에셀, 즉 도움의 돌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 불렀어요. 그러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거든요. 지금 힘들고 어려우시다고요? 아니에요. 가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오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건지, 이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앞으로 더 큰 감사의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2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대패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심지어 그들의 생명보다 귀하게 여겼던 법궤를 빼앗겼던 적이 있잖아요. 나라의 운명이 뒤흔들렸죠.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건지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레로 친히 역사하셔서 오늘도 블레셋을 물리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은 단을 쌓은 거예요. 그 옛날 블레셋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이 오늘도 블레셋을 건져주셨다고, 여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맞습니다. 오늘 이 예배에 우리가 모일 때까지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까지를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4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뒤에 그것에 감사의 단을 쌓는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는 요단강을 건널 때 각 지파 대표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12지파 대표들에게 강바닥에서 돌을 주워라, 하나씩 골라, 그리고 명령하죠. 각 지파들이 돌을 주웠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해온 돌 12개를 길갈에 도착하자마자 다 모으라고 했어요. 그 12개의 돌을 쌓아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았죠. 요단강을 저 위에서 벽을 만들어 세워 내려오지 못하게 하시고 바람으로 요단강을 바닥을 마르게 하셔서 직접 걸어서 건너가게 하셨단 말이죠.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감사했던 것 바로 길갈의 제단이었습니다. 예배였다고요. 여러분, 오늘 드리는 예배가 진정으로 감사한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도 사무엘처럼 오늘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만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처럼 길갈의 요단강 바닥에 들고 온 돌을 쌓고 감사를 드려야만 합니다. 두 번째, 오늘까지를 감사했으면 이제는 미래에 대한 감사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시편 136편을 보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1절로 26절까지 매절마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명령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감사의 실제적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든지 그리고 어떤 일을 겪었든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통한 응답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와 동행하여 이 일을 이루셨다는 고백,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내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감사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고백, 이 시편 136편의 고백인 겁니다. 참 놀라웠지요. 시편 136편의 기자는 지금까지 도와주신 것에 대한 감사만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라도 그분께 자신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차원 높은 감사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감사입니다. 앞으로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믿으며 미리 감사하는 삶, 신앙의 감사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감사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미래에 대한 감사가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사 없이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약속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앞길을 선하게 열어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갈 길을 형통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라고 계속 약속하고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지금까지의 삶을 감사하고 미래를 미리 감사하여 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가지의 감사를 제발 여러분 속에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식사 기도를 하실 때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예배 마치고 기도할 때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내 삶을 지켜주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책임져 주옵소서. 자, 우린 지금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진정한 감사로 예배를 드립시다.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영원하게 해드리고 그분과 인격적인 만남을 체험하면서 더욱 성숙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옆에 함께 계심을 느끼는 놀라운 감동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